자, 핸드북 십사 번 시제의 일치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문장 동사의 시제, 문장에는 동사가 있는데 동사의 시제가 현재, 과거, 미래에 맞게 절, 절이란 게 무엇이냐? 문장 안에 있는 문장인데 문장의 시제도 그것을 따라가는 것을, 그 맞춰주는 것을 시제의 일치라고 한다. 무슨 말이냐? I know that you are beautiful. 나는 너가 아름답다는 것을 안다라는 문장 형태입니다. 이런 거 잘 씁니다. 난 너가 아름답다는 거 안다. 난 너가 아름답다고 생각한다. 난 네가 아름답다는 것을 믿는다 하는 것처럼 주어 동사를 쓰고 that절, that이라는 애를 하나 끌고 와요. that을 하고 나서 다시 또 문장을 쫙 써주는 형태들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있습니다. 이걸 I know that you are beautiful라는 말로 그냥 어, 전체적으로 묶어왔어요. 난 너가 아름답다는 거 안다인데 이때 that you are beautiful은 that you are beautiful 이거 전체는 I know라는 문장 안에 들어가 있는 문장이에요. 그죠? 그렇죠? 그죠? I know that you are beautiful 한번 써보면 I know 난 너가 아름답다는 거 안다. 이게 일종의 문장인데 이게 나는 안다. 뭘? 너가 아름답다는 것을 이렇게 묶여 있는데 여기 that 안에 보면 you are beautiful이 you are beautiful인데 이것도 너는 아름답다는 문장이죠. 이 문장 전체 문장 안에 들어있는 you are beautiful을 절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문장 안에 있는 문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난 너가 아름답다는 걸 안다. 전체 덩어리로 묶을 수 있는 that이 하나 필요해요. 이건 나중에 할 건데 일단 난 너가 아름답다는 걸 안다라는 이런 표현이 이렇게 있고 이게 전체가 난 너가 아름답다는 것을 안다가 전체의 문장이라면 너가 아름답다라고 문장 안에 들어있는 얘를 절이라고 한다. 절이라고 한다. 그걸 묶는 애가, 보자기를 딱 싸주는 애가 있다라는 패턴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뭘 알아? 너가 아름답다는 걸 전체 덩어리로 목적어 역할을 해요. 일단 나는 너가 아름답다는 걸 안다. I know that you are beautiful 이 패턴을 기억하십시오. 이런 that절에서는 that 다음에 that절 안에는 일, 이, 삼, 사, 오 형식 문장을 전부 다 쓸 수 있어요. 이제 아직 형식은 안 했지만 그래도 영어에는 다섯 가지 형식이 있는데 그 that 다음에 문장 만들어 가면 돼요. 영어의 문장 하면 일, 이, 삼, 사, 오입니다. 일, 이, 삼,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입니다. 그래서 I know that 어, 뭐죠?
I know that you go to school. 난 너가 학교에 가는 걸 안다. I know that he became a farmer. 나는 그가 어, 농부가 되었다는 걸 안다. I know that she made a chair. 나는 그녀가 그 의자를 만들었다는 걸 안다. I know that they gave me the birthday gift. 나는 그들이 나에게 그 생일 선물을 줬다는 걸 안다. I know that your father made you sing the song. 나는 너의 your teacher, 너의 선생님이 네가 그 노래를 부르, 노, 부르게 했다는 것을 안다. 이렇게 있는 패턴에서 이쪽에 있는 이 부분이 전부 다 that, that이라는 어, 어딨니? that이라는 얘가 묶어서 that이라는 얘가 묶어서 들어가 있는 절이에요. 그래서 문장이란 말이 있고 절이 있는데 절이 무엇이냐? 문장 안에 있는 문장이다. 이 개념을 받아주십시오. 영어를 하다 보면 구라는 게 있는데 아, 절은 영어로 clause라고 해요. 뭐 이 단어를 모르셔도 되지만 그런 말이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구는 영어로 phrase라고 합니다. 뭐 단어 데스크 책상 하는 것처럼 외우시면 좋습니다. 어쨌건 구는 그냥 단어들의 합이에요. in이라는 얘기, the라는 얘기, morning이라는 얘기 세 개 합해서 in the morning 하면 아침에란 뜻이 되거든요. 이 세 개 단어 세 개 합해가지고 아침에라는 표현하는 이런 애들을 구라고 합니다. In front of the building, in 안에, front 앞에, of 뭐뭐의, the 그 building 건물, 그 건물의 앞에라고 어디 어디 앞에 in front of 이런 것도 주어 동사를 가지고 있지 않은 이런 단어의 합을 어, 구라고 합니다. 일단 주어와 동사가 있는 문장 형태를 어, 구조를 문장이라고 하고 이게 어떤 문장 안에 또 들어있다면 걔를 절이라고 해요. 절을 하려면 그걸 싸는 보자기가 하나 필요한데 대표적으로 that이 그 보자기 역할을 잘합니다. 그럼 쫙 묶어버리는 거예요. 일단 지금 여기는 저는 시제의 일치를 하, 가, 가, 어, 설명하고자 여기에 왔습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I know that you are beautiful이라는 문장 패턴과 절, 그 다음에 구 그런 표현을 약간 썼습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그러면 난 너가 아름답다는 거 안다. I know that, I know that you are beautiful. I know that you were beautiful. I know that you will be beautiful. Be가 빠졌네요. You will be beautiful. 이렇게 하면 난 첫 번째는 난 너가 아름답다는 걸 안다. I knew, I know that you were beautiful. 난 너가 어릴 때 예뻤다는 거, 아름다웠다는 것을 안다.
I know that you will be beautiful. 나 너가 아름다울 거라는 것을 안다. 나는 내, 너가 아름답다는 것을, 아름다웠다는 것을, 아름다울 것이라는 걸 안다. 문장 전체 동사, 문장의 전체 동사가 이 know거든요. 그러면 문장 전체 동사가 know일 때는 너가 아름답다는 거, 너가 아름다웠다는 거, 너가 아름다울 거라는 걸 안다 할 때 전혀 그 표현을 그대로 쓰면 돼요. 문장 동사가 현재일 때는 절의 시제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무슨 말이냐? 그냥 표현하고 싶은 대로 쓰면 된다는 거예요. 현재, 과거, 미래를 써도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문장의 동사가 현재일 때는. 절의 동사의 시제는 상황에 맞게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현재, 과거, 미래 모두 쓸 수 있습니다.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뭐 미래 진행도 모두 돼요. 현재 진행은 뭐냐면 난 너가 사과들을 먹고 있다는 것을 안다. 난 과거 진행, 난 너가 사과들을 먹고 있었다는 것을 안다. 난 미래 진행, 난 너가 사과들을 먹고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안다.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런데, 그런데 문장 전체 동사가 과거가 떴어요. I knew, 알았다가 썼어요. 알았다. 그럴 때 위에 문장처럼 I, I knew that you are beautiful, you were beautiful, you will be beautiful을 쓰면 될 것 같은데 알아, 안 게 어제 알았던 거죠. 그러면 you are라는 현재를 쓸 수 없어요. 과거는 맞, 맞으니까 어제 아름다웠고 어제 알았으니까 were는 맞아요. 미래도 will을 쓰기보다는 will의 과거형인 would를 써줘야 돼요. 나는 어제 네가 너, 너가 내일 아름다울 거라는 걸 알았다 하면 점을 치는 거죠. 그 아름다울 거라고 맞춰줘야 돼요. 시제를. 이것을 문장 전체 동사에 맞게 이게 과거라면 뒤에 것도 맞춰가는 거, 이걸 시제의 일치라고 해요. 어디에다가 일치를 시켜요? 문장 전체 동사. 이런 문장 전체 동사란 말이 약간 낯설겠지만 I know that you are beautiful의 진정한 동사는 얘, 얘가 대빵 동사예요. 문장 전체의 동사예요. 거기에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난 너가 아름답다는 것을 안 되고, 왜? 알았다이기 때문에 아름다웠다는 것을, 아름다울 거라는 거 안 돼요. 아름다웠을 거라는 걸 알았다라고 맞춰주셔야 돼요. 그래서 문장 전체 동사가 과거일 때는 절의 시제는 과거를 따라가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시제의 일치예요.
그래서 I knew that you were beautiful. You would be beautiful로 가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I knew that you had been beautiful. 뭔가 이상한 게 떴어요. Had been은 had been은 have 피피가 떠 있는 거죠. 그러면 현재 완료겠죠. 현재 완료는 사, 했다 했다 결과 해왔다 해봤다. 더하기 문장 동사보다 먼저 일어난 일, 먼저 완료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했다 했다 결과 해왔다 해봤다가 아닌 먼저 시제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I knew, 알았는데 that you had been beautiful은 나는 너가, 여기 썼네요. 초등학교 때 아름다웠다는 것을 어제 알았다. 중학교 때 알았다. 이런 식으로 알았다라는 것보다 먼저 일어난 일을 표현하는 겁니다. 이럴 때 앞에서도 약간 설명했지만 완료 시제는 완료 부정사가 하나 있죠. I want to have eaten. 아까 먹기를 지금 원한다. 그죠? 완료 동명사도 있죠. I enjoy having eaten. 아까 먹었기를 지금 즐긴다. 그런데 이렇게 that절에서 문장이 나왔을 때 앞에가 과거면 여기에 have 피피를 쓰면 안 되죠. 왜? 이게 과거니까 이게 과거 have가 아닌 had로 맞춰줘야겠죠. 이 had 피피는 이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일을 표현해요. 이럴 때는 to부정사나 동명사는 완료부정사, 완료 동명사라고 하지만 문장의 구조일 때는 얘를 대과거라고 합니다. 이것도 완료 시제의 부분이에요. 명칭을 다르게 쓰는 것뿐이지. 그래서 그래서 I knew that you had been beautiful은 안 것보다 어, 더 아름다운 상태였다는 게 먼저예요. 그래서 문장의 동사가 현재면 뒤에 너가 아름답다는 거, 아름다웠다는 거, 아름다울 거라는 거 모두 다 가능해요. 절의 동사가. 그런데 문장 전체 동사가 과거가 되면 과거만 가능한 것이 원칙입니다. 원칙이면 예외도 존재하는데 지금 예외하면 머리 아파요. 일단 과거로 맞춰준다는 게 원칙이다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문장이 I knew 문장, 문장 전체 동사를 지금 과거 knew로 맞춰놨습니다. I knew that you went to school. 난 네가 학교 갔다는 거 알았어. I knew that you he had become. Become, became, become. 과거 분사형이 become은 become이거든요. 그런데 knew보다 had 피피를 썼으면 이전 상황이에요. 나는 그가 농부가 작년에 되, 되었다는 것을 올해 일월에 알았다라는 거예요. 이미 되었다는 걸. 그 다음 I knew that she had made a chair. 나는 어제 알았어. 뭘? 그녀가 그 의자를 한 달 전에 이미 만들었다는 것을. I knew that they had given me the birthday gift. 나는 그들이 나에게 생일 선물을 지난달에 줬다는 것을 올해 초에 알았어요. I knew that your teacher had made you sing the song. 나는 너의 선생님이 너가 그 노래를 부르게 지난 이 앞 시간에 시켰다는 걸 방금 알았어. 한 시제 전을 표시합니다. 전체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시제의 일치라는 건 문장의 동사가 두 개일 때, 두 개 이상일 때 문장의 전체 동사가 있어요. 문장 전체 동사, 문장 동사라고 해요. 문장의 전체 동사가 자리를 잡으면 그 뒤에 걸 쓰는데 문장 전체 동사가 현재면, 현재면 현재, 과거, 미래 쭉 다 쓸 수 있어요. 그런데 문장 전체 동사가 과거일 때는 어, 문장의 동사, 그 동사의 시, 과거라면 과거에 딱딱 맞춰줘야 돼요. 그래서 you are가 안 되고 you will이 안 돼요. 그걸 시제의 일치라고 해요. 그렇다면 that절에서 어? 문장 동사보다 먼저 일어난 일을 표현하고 싶다. 그때는 have 피피를 쓸 수 있겠죠. 근데 이 have 피피는 완료 결과, 계속 경험했다 했다 결과, 해왔다 해봤다의 네 가지 표현이 아닌 먼저 일어난 일을 표현한 거고, 또 have를 쓰고 싶지만 이 전체의 동사가 과거이니까 과거이니까 have가 have는 현재니까 안 맞고 had로 바꿔서 had 피피가 뜹니다. 그렇다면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이것의 해석을 전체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I knew that you went to school. 난 네가 학교 갔다는 거 알았어. I knew that he had become a farmer. 나는 그가 이미 예전에 어, 농부가 되었다는 걸 어제 알았어. I knew that she had made a chair. 나는 그녀가 이미 그 의자를 만들었다는 걸, 한 달 전에 만들었다는 걸 어제 알았어.
I knew that she, they had given me the birthday gift. 나는 그들이 나에게 그 생일 선물을 한 달 전에 줬다는 것을 어제 알았어. I knew that the teacher had, had made you sing the song. 나는 그 서, 여, 너의 선생님이 너가 그 노래를 부르게 이미 아까 이전 시간에 시, 시켰다는 걸 방금 알았어. 이렇게 한 시제 전 표현이 가능합니다. 한 시제 전 표현이 완료부정사 I want to have eaten apples. 나는 사과들을 아까 먹었기를 지금 원한다. 어, 완료 동명사 I enjoy having eaten apples. 난 사과들을 아까 먹었기를 지금 즐긴다. 어, 대과거, that절을 가지는 문장에서의 완료는 대과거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그걸 완료라고 해도 저는 괜찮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I knew that uh, you had you had met her. 나는 너가 그녀를 이미 만났다는 걸 알았다. 시제의 일치가 무엇이냐? 문장 전체의 동사가 과거일 때, 문장 전체의 동사가 과거일 때 그 절에 따, 그 that절이나 뒤에 따라오는 문장은 절의 시제, 과거를 따라가는 거, 그걸 시제의 일치라고 합니다. 두 개 잘 정리하셔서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